소망은 약속된 축복에 대한 확신에 찬 기대와 바람입니다. 그것은 계곡에 약속된 아름다운 경치를 보기 위해 산을 오르는 것과 비슷합니다. 더 높은 곳에 올라갈수록 주변의 경관과 경치를 더 많이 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우리가 직면하는 위험도 함께 증가합니다. 이것이 바로 신앙이 소망과 다른 이유입니다. 신앙은 보이지 않지만 실재하는 것에 대한 소망입니다. 우리는 도전을 극복할 수 있을지 확신할 수 없을 때 신앙에 의지할 수 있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을 통해 우리가 끝까지 완주할 수 있다는 것을 항상 알 수 있습니다.